안녕하세요 여러분, 켈리켈리입니다. 오랜만에 뵙죠. 제가 이 여드름 때문에 요즘 고생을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식초 세안도 해봤고 여드름 패치도 붙여봤고 그러는데 어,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고 잠을 잘 못 자다 보니까 이 여드름이 줄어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음, 오늘은 녹두팩을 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뜨거운 화농성 여드름 그리고 좁쌀 여드름에 굉장히 효과가 있는 그런 팩이에요. 왜 그러냐면 찬성질의 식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얼굴에 독을 빼주고 그리고 진정 효과까지 같이 주고 있고요. 녹두, 녹두 두 스푼에 계란 흰자 한 스푼 그리고 꿀 한 스푼 이렇게 해서 지금 피부에 음, 오늘은 녹두팩을 할 건데요. 어, 계란 흰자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많은 효능이 있어요. 음, 계란 흰자 팩 자체만으로도 피부에 굉장히 좋거든요. 계란 흰자는 비타민 D를 보충시켜주고요. 그리고 피로 회복에도 노른자보다는 흰자가 더 좋다고 해요. 이제 이거는 먹었을 때 얘기겠죠. 그리고 어, 계란 흰자는 모공 속 피지를 녹여서 묵은 피지들을 피부 밖으로 빼내주는데 효과가 있고요. 모공 수축과 미백, 보습, 그리고 한 가지 더 각질 제거에도 효과. 그리고 최대의 장점은 이 계란 흰자팩은 민감성 피부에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미용팩 재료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지금 피부 트러블로 인해서 걱정하시는 그런 분들에게 가장 좋은 재료로 사용할 수 있는 게 계란 흰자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녹두, 녹두가루 두 스푼, 계란 흰자 한 스푼, 꿀 한 스푼. 꿀은 아시죠? 꿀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팩을 사용할 때 진짜 약방의 감초처럼 피부 결을 좋게 해주고 보습을 좋게 해주고 피부에 영양, 그리고 꿀에도 피부 진정의 효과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꿀은 어느 팩에나 꼭 넣어서 사용하시면 시너지 효과를 내실 수 있는 그런 재료인 거죠. 자, 이렇게 세 가지 믹스하셔서 그대로 바르시면 돼요. 음, 저는 지금 제가 얼굴에 피부가 좀 많이 심해요. 그러니까 얘가 나았다가 다시 트러블이 생겼다가 나았다가 트러블이 생겼다가 계속 하고 있는 중이라서 지금 여드름 때문에 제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 일주일에 세 번, 그러니까 적게는 두 번에 세 번, 많게는 네 번까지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음, 지금 네 번 정도, 그러니까 하루 걸러 한 번씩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번 정도, 십오 분 정도 뒀다가 그 다음에 미온수로 세안하는 걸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지금 다, 지금 다 만들어 놨거든요. 그러니까 녹두가루 두 스푼에다가 그리고 계란 한 스푼, 계란 흰자 쓰셔야 돼요. 계란 흰자 한 스푼에다가 꿀 한 스푼 이렇게 해서 얼굴에 그냥 바르시면 돼요.
음, 녹두 냄새 되게 많이 나고요. 음, 되게 계란하고 녹두하고 꿀하고 해서 제가 이거를 거품기로 아까 거품을 냈어요. 왜냐면 계란 흰자가 흘러내리면 안 될 것 같아서 거품기로 거품을 냈더니 꼭 빵처럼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지금 제가 이 턱 밑에 피지 조절이 지금 너무 안 되고 있어서 정말 아파요. 왜냐면 화농성은 그 주변 피부까지 다 아프잖아요. 어, 빵 냄새가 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십오 분 뒀다가 십오 분 뒀다가 세안, 미온수로 세안하는 걸로 할게요. 자, 그리고 항상 팩을 하실 때는 그 팩을 하실 때는 저희가 조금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저도 아끼려고 좀 양을 좀 딱 맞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데 항상 이렇게 남더라고요. 그래서 남는 거는 이렇게 목에도 좀 발라주시고, 이런 목주름이 이제 곧 있으면 가을 오면 분명히 목주름이 더 많이 생길 거예요. 건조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얼굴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바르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얼굴은 보통 되게 탱탱하신데 목주름이 되게 심하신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러니까 하실 때 붓으로 이렇게 한두 번만 이렇게 해주시면 끝. 이렇게 해서 씻으실 때 같이 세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십오 분 있다가 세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안을 마치고 와봤는데요. 어, 얼굴이 전체적으로 되게 밝아졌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음, 계란 미백에 효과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피부가 음, 지금 꿀을 같이 사용했기 때문에 세안 후에도 곧바로 당긴다거나 이런 건 없고요. 아까 제가 이 여드름 이 주변으로 그 주변 피부가 되게 아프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 애린다고 해야 되나요? 여드름 위로 이렇게 화농성 그 피부 위로 이렇게 화산처럼, 화산처럼 이렇게 피부가 올라온 그런 화농성 여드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주변 피부, 그러니까 여드름이 곱는 그 맨 윗부분 주변의 피부들이 다 약간 애린 느낌이 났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의 그 통증 같은 게 있어요. 아파요. 근데 녹두팩을 하고 나니까 피부 진정하고, 녹두는 찬성질의 식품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녹두가 그 피부에 있는 열을 좀 뺏어가 줬기 때문에 지금 아까처럼 화끈거린다거나 이런 느낌은 지금 별로 없어요. 굉장히 많이 그 화끈거림 줄었고요. 그리고 독소를 배출해주기 때문에 팩을 하기 전보다는 피부가 훨씬 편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뭐 여드름 주변이 아프다던가 이런 거 별로 없고요. 그리고 지금 세안을 하고 났는데 뭐 피부가 땡긴다던가 이런 느낌도 지금 사실은 없거든요. 근데 조금 이따가 이제 어 이게 피부가 전체적으로 다 말랐을 때 그때는 이제 약간 땡, 땡길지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는 굉장히 좋아요.
어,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화농성 여드름 때문에 좁쌀 여드름은 아프지는 않아요. 그냥 좁쌀 여드름 그 자체 안에 피지가 하얗게 지금 갇혀 있는 것 뿐인데, 그 피지가 이제 다른 뭐 팩을 한다거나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녹아 나오면 그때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화농성 여드름 같은 경우는 주변이 아프다 보니까 자꾸 신경이 가고, 그리고 손이 자꾸 저도 모르게 자꾸 여드름한테 자꾸 가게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일주일에 네 번 정도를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음, 지금 굉장히 피부는 좀 편해요. 꾸준히 하시다 보면 여드름에도 도움이 되고요. 피부톤 자체도 굉장히 밝아지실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저처럼 갑자기 생긴 화농성 여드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